날 유혹하는 싸구려는 싫은데.
야, 적팀 토마다. 야, 가자. 왼쪽 가. 왼쪽 올라가.
가봅시다.
가봅시다.
테러를 하러.
토마스를 상대로 도일X시바를 운용하는 방법.
오늘 막판, 오늘 도일X시바 막판인데 이겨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지? 토마스 안 보인다. 알아둬라. 기다려봐.
허이야.
헐.
토마스 토스 맞았음.
나, 나 넘어갔, 나 넘어갔어. 기다려봐.
저도 넘어왔는데요?
죽였어.
소진공이 넣어버리고.
토마스 가깝다.
어, 그냥 린 잡고 뺐어.
토마스 이 근방에 있다.
저 성장하러 감.
음. 확인. 토마스 확인. 누, 야, 누구 죽었냐?
아이고.
방금. 마지막에.
엘리 레퀴엠 맞고 죽었고.
누가 죽었는지 알아야 되는데. 말을
맨 마지막에 죽었던 거 린인데 린 살아났는데.
잠깐만, 잠깐만, 저, 잠깐만. 아, 씨, 씨발년이. 겁대가리가 없어, 와. 좀 적당히 하면 꺼질 것이지. 끝까지 얘기네, 뒤질라고.
앙, 셔츠, 딱, 앙, 죽었어.
조연들 다 모였나?
셔츠를 안 찍었어야 됐나. 엘리, 엘리, 아이고, 엘리 죽는다. 킹포탑.
잠깐만, 집중 좀 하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번, 삼타. 대조 왔다.
트루퍼라 탐나는데?
저 꿀림 먹어야 되는데, 오른쪽 거. 저, 저 너 먹어라. 나 이거 막아볼게, 뭐. 레퀴엠 캐, 레퀴엠 캐. 와봐. 아니, oh my god! 아, 엘 쳐먹었구나. 레퀴엠 캔 했는데. 아이고. 레퀴엠을 캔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냥 개인들 해야 될 듯.
음.
제가 사람 패야 될 것 같아요.
맘대로 해. 후, 어, 후반에만 운용하면 돼.
똑같게 구네, 이 미친 새끼들.
어, 올라가. 이거 trooper 먹고 가자. 갈게다.
음.
헐. 찍었다! 죽였다!
아이, 미친. 트루퍼 새끼야.
엘리는 뭐라는 걸까, 근데.
뺑뺑이.
확인.
하.
나 바로 간다. Oh my god.
토마스 컷.
진짜 다 도움 안 되네.
마르 컷.
어.
벨저 컷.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것인가. 너무 많이 몰려있으면 위험해.
음. 건물보다 사람 더 많이 팼는데, 이번 판.
음.
하나, 둘.
오지 마라. 얘들아, 왜 오냐고!
사 번, 사 번 가려고 했는데.
아, 너 올라가. 너, 넌 가도 돼. 넌 가. 넌 당장 가. 거기 당장 가. 거기 당장 가. 넌 가야 돼. 나 따라간다. 너 따라간다.
게레온 있는데요?
버텨봐. 근다 있잖아. 나 바로 간다. 임 버티 버티. 나 바로 가.
어! 변태.
죽였어. 야, 부셔. 얘 부수, 부수지? 믿는다.
어.
나 올라간다. 오케이.
예. 어허이, 미친.
거기 누구 있냐?
포탑 때문에 뒤질 뻔.
아, 그래?
<laughs>
알겠어. 아마 재료, 재료 나에게 온다.
아이씨. 리스폰 타임 이 초라면서 바로 내려오네, 쟤. 저거. 리스폰 타임 계속 보고 있었는데. 한 일 초 정도 빨리, 어, 일 초 정도 빨리 내려오네.
버그게임이라 그래요.
뭐지?
그거 실제 시간보다 약 일 초 정도 느림.
타이밍이 복불복이야. 아니, 저번에는 다, 같았거든? 뭐, 뭐, 타이밍 가차인가?
그거 게임, 게임 그거마다 달라.
어. 아, 그래?
게임 서버 상태마다 다른 거예요.
아, 씨발, 진짜. 가지가지 하네.
갓게임이죠?
음. 너 업해라. 레벨업해. 애들, 엘리 죽어. 넌 튀어라. 넌 오지마. 나 혼자 갈게, 저건. 오게? 마음대로 해라. 너 뭐하게? 그 피 몇이야?
땄어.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어.
그냥 토스 박았어.
어, 잘했어, 잘했어. 먹으면, 먹으면 잘한 거야. 걱정 마. 벨저 번지.
님도 번지 하실 때 됐음.
오케이.
음, 템 다 나왔다.
나왔어?
음, 어퍼링 빼곤 다 찍었으니까 이거면 딜 나오지 뭐.
오케이, 잠깐만. 내가 조금 부실하네. 나, 잠깐만. 일단 이모자. 이모자 뽑자. 이모자 뽑고 생각하자.
와, 데켈 십칠 렙인데 개잘 버티네.
고수네.
버프빨이 있다고 해도 이번 판 너무 데미, 대인딜 위주로 했다.
음. 아, 씨. 아, 킬 찍었는데. 늦었다. 안 이랬다, 이건. 내가 안 이랬어, 방금은. 내 잘못입니다.
예.
예, 죄송. 그냥 빼봐.
해야겠다.
튀어와. 바로 뛰고, 돌아서 나랑, 너 기지로 와봐. 나랑 가, 나랑 가. 나랑 가야 돼. 알지? 지금 그 출발해야 돼, 수호.
예.
왼쪽, 왼쪽 돌아. 왼쪽 가, 왼쪽 가. 왜냐면 오른쪽에 그 뭐 애들 골드 먹으러 간단 말이야.
가네, 지금.
어, 지금 갔단 말이야. 저 둘 다 먹고 바로 올라가자, 우리.
아씨, 버프.
아, 위치에 좀 애매한데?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가. 아직 오른쪽에 있어, 애들.
저거 먹고 가나?
올라가도 돼, 올라가도 돼. 이번 거 수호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 좀 걸릴,
자, 잠 토마스, 잠깐만, 잠깐만. 아니, 괜찮아. 아직 안 걸렸어. 가도 돼.
아직 안 걸린 건 아닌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 일로와, 일로와. 오 초 안에 간다. 오, 사, 삼, 이.
님 지금 출발해야 돼.
알아, 갈 거야. 오케이. 간다, 지금 간다. 도핑 다 하고.
하나 더.
찍어라.
한 대인데! 먹었지?
한 대인데!
한 대인데!
아, 따다, 따다, 따.
땄어, 땄어, 땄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나,
와, 아슬했다. 와.
어퍼링 안 지켜가지고 못할 뻔했네.
나 방금 쫄렸어. 어. 나 솔직히 방금 쫄렸거든. 평타까지 맞추고 했다. 와, 아슬했다. 리얼. 반성해야지. 확실히 타임은 빠르다. 원래, 원래대로 하면 토마스에게 막, 혼자 갔으면 토마에게 막혀가지고 조팸 당하는데. 빠르긴 빠르다.
와, 선불 얼마 안 남았다. <laughs> 근데 상관없음.
음.
어차피. 얘 무슨 게임이야? 갓게임입니다.
음.
<laughs>
잠깐만. 어, 봐라! 이 씨발놈이?
인삼?
어, 난 살았어. 음.
터치 하나만.
재료는 여기 있다. 레퀴엠!
린? 어, 이게 왜 맞아.
레트섭! 나이스.
점프 기어 타지.
<laughs> 따라감. 야, 토마, 토마 봐봐. 아니다. 올라, 올라가. 나 일로 간다. 은신이야. 올라가.
예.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너가, 너, 그,
저 이것만 깨고.
죽어라! <laughs>
아, 기모치. 아, 나, 나 린 한 번만 봐주실?
아니야, 괜찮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어.
왜 이렇게 아프냐, 린? 야, 린 가시방패가 백씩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아파?
어. 와, 그래?
<laughs>